샬롬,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주간의 첫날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을 말씀으로 시작하는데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깊이 읽고 깨닫고 순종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보고 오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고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따라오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기 시작하시는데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아마 그들은 뭔가를 얻기를 기대하고 예수님을 따라왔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다 포기하고 버리는 삶을 선택해야 된다. 그래야 나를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실 유대인식 표현이 이것을 미워하고 이것을 사랑해라. 이건 우선순위에 대한 유대인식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선순위를 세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가족관계에서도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는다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우선순위에 넣지 않는다면 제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가족으로부터 거절당할 것을 각오하는 것을 넘어서 죽기를 각오하지 않는다면 능히 제자가 될 수 없다. 여러분, 좀 무서운 말씀이신가요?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면 얻을 수 있는 유익함이 뭔가 그걸 많이 말해줘야 사람들이 더 많이 따라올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나를 따라오길 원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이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 그것도 정확히 어떤 고통스러운 대가인가를 말씀하고 계시죠. 마치 집을 짓는 사람들은 이 집을 짓는데 얼마나 들지 예산을 정확히 세우는 것처럼, 또 전쟁에 나가는 왕이 이 전쟁에 이기려면 상대방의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정확히 계산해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계산하고 고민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해야 하는 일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서 제자는 자기 소유도 내려놓아야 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따라다, 따라간다는 게 무슨 장구경 가듯이 그렇게 편안하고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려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따르는 사람, 그런 사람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겠다, 나는 그렇게까지 하고 예수님을 못 따라가겠다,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맛을 잃은 소금과 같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요, 제자는 짠맛을 유지하는 소금 같아야 하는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소금인 것을 소금이 알아야 되죠. 자기가 소금인 줄 알기 때문에 그냥 물속에서 눈 녹듯 사라져버리고 영향력만 남기는 거죠. 짠맛만 남기고 사라지는 것처럼 제자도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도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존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데 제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자기는 조용히 사라져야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제자라는 거죠. 그것이 가족관계에서도 자기 목숨도 포기하는 삶에서도 자유, 자기 소유도 포기하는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도 받아들여야 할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묵상하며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 있겠죠? 나는 짠맛을 유지하는 소금과 같은 사람인가? 나는 나의 정체성, 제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정확히 알기 때문에 그 정체성에 합당하게 선택하고 합당한 결정을 하는 사람인가?
소금이 자기 맛을 유지하는 방법은 자기가 소금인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소금인데 물에 뛰어들면 안 되죠. 다 녹아버리죠. 너무 짜서 민폐를 끼칠 수도 있죠. 너무 싱거워서 존재감을 잃어버릴 수도 있죠. 소금은 소금다워야 합니다. 그래야 제맛을 내죠. 나는 나다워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누구예요? 나는 제자예요. 오늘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제자입니다. 제자는 제자다워야 합니다. 제자는 제자다워야 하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가족도 자신의 목숨도 버릴 수 있는 사람, 우선순위가 예수님인 사람이 제자라는 거죠. 제자는 자신의 소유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제자라는 거예요. 내 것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녹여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제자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우린 이런 질문을 하며 묵상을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치르며 권리를 포기하는 사람이 맞는가? 여러분, 선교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 사도적 열정이란 말이 나와요. 사도적 열정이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의도적으로 고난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사도적 열정이라고 말하거든요. 내 안에 사도적 열정이 있습니까? 제자로 살기 위해서 내 안에 사도적인 열정이 살아 있습니까? 나는 복음을 위해 의도적으로 버리고 의도적으로 포기하고 의도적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우리가 진지한 고민과 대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제자의 삶을 막연하게 여기고 스스로 준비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주님, 우린 때때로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나에게 주님을 향해 나아갈 힘을 주셔서 주님을 위해서 포기도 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기도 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동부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산불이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산불이 다 잡히고 불이 다 꺼지고 안전하게 다시 자기의 일터로 돌아가는, 생활의 터전으로 돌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샬롬.
드립니다. 당신은 당신은 순결하고 아름다운 주이십니다. 거룩하고 사랑스러운 능력과 영광의 주이십니다. 하늘과 땅이 주 찬양해. 영광의 왕이 영원한 주, 평화의 원자 모든 만물의 주, 영원 영원토록 주님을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 온